대부분은 통일의 가장 큰 걸림돌로 과거 한반도에서 자행된 피로 얼룩진 전쟁과 살육, 그로 인해 발생한 지역과 이념 간 갈등을 지적합니다.
우리나라에 아직도 울분을 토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이 울분이라는 걸, 이 울분을 어떻게 우리가 감싸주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온 피해 보복을 막고 공생의 기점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주체는 교회며 이를 위해 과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있었던 인종차별 치유 과정의 모델을 따라가야 한다는 주장도 다시금 힘을 얻고 있습니다.
남아공에 있는 그 누구도, 어느 흑인도 만델라한테 당신이 겪은 고통이 내가 겪은 고통보다 작다라고 감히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만델라가 사람들에게 호소한 거예요. 보복은 안 된다. 함께 사는 나라를 만들자.
통일 이후 또 준비 과정에서 일어날 엄청난 혼란을 막고 윤리관을 재정비할 수 있는 유일한 기관 역시 교회이며 이를 위해 발생 가능한 시나리오와 매뉴얼을 정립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시민단체와 협력을 공고히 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현재 북한에서는 남한 정부하고 합의하여 광역단체 지역 간의 교류 협력을 원하고 있어요. 이 방식이 아마 민간단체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지역 단위에서 교파 연합을 통해서 인도 지원 특별 프로젝트만은 같이 하는 걸로.
통일의 과정에서 미국과 중국, 러시아, 일본 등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인 가운데 세계교회 연합과의 교류 등을 활성화하는 등 교회를 중심으로 외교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